아, 네, 반갑습니다. 카약피싱 페들러 한정우입니다. 아, 오늘 제가 어, 갑오징어를 잡기 위해서 그 카약을 가지고 음, 녹동으로 왔어요. 근데 이쪽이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 카약을 띄우지를 못했고요. 그래서 지금 워킹으로 어, 문어가 아직 <laughs> 녹동에 나와, 나오는지 어, 확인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지금 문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득량도 배대는 쪽에서 제가 했던 곳은 아, 지금 통발을 앞쪽으로 엄청나게 깔아버립니다. 지금 <laughs> 작은 배가 그쪽에서는 하지 못하고 바로 옆쪽에서 지금 한번 던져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한번 해보고 또 안되면 또 옮겨서 갑오징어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시즌 갑오징어 시즌인데 어, 큰 문어가 혹시 나와줄지 해서 지금 문어를 잠깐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문어 안되면 갑오징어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자, 뭔가 지금 걸긴 걸었는데 엄청 가볍네요. 쭈꾸미 하나 올라왔습니다. 쭈꾸미. <laughs> 아, 쭈꾸미가 나왔어요. 문어 아니면 갑오징어를 노렸는데 아주 작은 쭈꾸미가 하나 나왔네요. 지금 오후에 바람이 좀 멈추면 카약을 띄우려고 하고 있는데 바람이 멈출 생각을 안 하네요. 일단 오늘은 그냥 워킹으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단차 없이 프리리그 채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갑오징어 낚시를 제가 어, 몇 번 안 해봐서 <laughs> 할 줄은 몰라요. 그래서 문어는 좀 자신이 있는데 어, 어, 뭔가 걸긴 걸었습니다. <laughs> 뭔가 걸긴 걸었는데 쓰레기인가? 아우. <laughs> 아, 작은, 어, 갑오징어 하나 한수했습니다. 오! <laughs> 오, 다행이다. <laughs> 먹물은 안 맞았어요. <laughs> 전혀 입질도 못 받고 한수했네요. <laughs> 어, 참. 우연찮게 잡았습니다. 입질도 못 받고. <laughs> 뭐가 끈적해서 그냥 끓여봤더니 물려있네요. <laughs> 바보처럼 잡았습니다. <laughs> 아, 저는 갑오징어를 못 잡을 거라고 생각하다가 멍하고 있다가 그냥 이 봉돌에 조류에 쓸려가잖아요. 그러면 그 느낌이었는데, 아, 저는 그런 줄 알았는데 얘가 <laughs> 갑오징어가 물고 있었어요. <laughs> 아, 바로 앞에 통발이 있었구나. 아, 지금 통발이네, 통발. 안 돼, 걸리겠다. 걸렸네, 걸렸어. 고맙습니다. 걸려. 줄을 걷었는데 얘가 잡혀 있어요. <laughs> 이거 보인가요? 와, 진짜 작네요. <laughs> 아, 이 감을 모르겠네. <laughs> 지금 통발 걷으면서 줄을 걷어 올렸는데 쭈꾸미가 <laughs> 걸려있네요. <laughs> 미치겠다. 아, 이거 감을 모르겠지. <laughs> 어, 확실히 제가 낚시를 어, 카약으로 배워서 이 워킹을 할 줄을 모릅니다. 카약으로는 제가 카약 타면서는 알겠는데, 아, 워킹으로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아, 일단 바람을 좀 잦아들었는데, 하, 고민이네요. 카약을 타고 나갈까? <laughs> 시간이 약간 어정쩡해서. 자, 뭐 또 걸었어요. 쭈꾸미 같아요, 얘도. 아, 걸었나? 뭐지? 아닌가? 어, 아닌가 봐요. 어, 쭈꾸미네. <laughs> 미치겠다. <laughs> 오, 쟤 따라온 거. 야, 이런 쭈꾸미들만 나옵니다. <laughs> 야, 어떻게 이게 생기다 말았네, 진짜. 이제 막 태어나는 애 같아요. <laughs> 어휴, 먹물을 제대로 싸고 도망가네. 어, 여기 쭈꾸미 마신 것 같은데? <laughs> 미치겠네. 저런 것들 나오면 안 되는데. 제 쭈꾸미만 지금 세 마리씩 잡았네요. 좀 큰 사이즈면 저보다 약간만 더 커도 키우라 하겠는데, 아우, 너무 작네요. 자, 왔습니다. 어, 뭐가 툭 쳤는데요. 어? <laughs> 빠져버렸네. 아, 챔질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아, 갑오징어 입질이었는데 챔질을 너무 빨리 해버렸어요. 아마 촉수에 살짝 걸린 것 같아요. 아, 그렇죠. <laughs> 활품 보이신가요? <laughs> 다리만 끊어졌네. 드랙을 좀 더 풀어야 되나? <laughs> 어, 계속 해볼게요. 아, 이런 느낌이 있구나. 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요.
어, 아우, 또 빠졌어. 아, 미치겠다. <laughs> 자, 또 뭐 걸었는데 아무래도 쭈꾸미가 아닐까. 와, <laughs> 정말 작은 갑오징어네요. <laughs> 야, 정말 조그맙니다. <laughs> 아, 얘는 너무 작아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너무 높은데? 그치? 오! 아, 얘 놔줬는데 목물을 쏘고 하냐? 제가 워킹으로 두 마리를 잡았다는 것은 카약을 타고 나가면 어, 그래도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카메라를 꺼놓으니까 <laughs> 자, 쭈꾸미가 <laughs> 또 붙어서 하나 올라오네요. 와, 정말 작습니다. <laughs> 야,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이렇게 작아서. 야, 저 머리가 제 엄지 손가락만한? <laughs> 가라고.
자, 카메라 꺼놓고 또 하나 했습니다. 갑오징어. 아, 이건 좀 사이즈 되네요. 먹물 쏘겠죠? 자, 빨간 머리로 바꾸고 바로 나와지네요. 아, 아이, 캠을 꺼놔야지 나오네요. 아이씨, 그럼 캠을 좀 켜놓았을 때 딱 나오면 좀 얼마나 좋아요, 그쵸? 여기는 고흥 기역자 방파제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킵 사이즈 되는 거죠? 먹물을 쏘고 그냥 프리 리그 채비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단차를 줬더니 반응이 전혀 없어 가지고 프리 리그 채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낚시 이만 마무리하고, 어, 이제 들어가야 되겠네요. <laughs> 어, 아마 카약을 띄웠으면, 아, 낚시도 제대로 못하고 고생 좀 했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워킹으로, 음, 갑오징어, 어, 얼굴은 봤네요. <laughs> 음, 어쨌든 간에, 음, 오늘 하루도 즐겁게, 음, 바다에서 보내고 갑니다. 그러면, 어, 다음 또 제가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약피싱 패들러 한정호였습니다. 어, 이제 춥네요, 날씨가. 손도 얼었습니다. <laughs>